우리 대표팀이 6년 만에 브라질과 평가전을 가집니다. 이번 경기에서 주목할 점은 우리 수비가 얼마나 브라질의 공격을 잘 막을 수 있는가입니다. 특히 이런 강팀과의 경기에는 스카우터 및 에이전트들이 관전을 많이 오는데 최근 이적설이 불거진 김민재에게는 또 다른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왓포드 링크가 나오고 있는 상황에서 브라질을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준다면 센터백으로서는 최초로 EPL 진출이 가능할지도 모릅니다. 벤투 감독 부임 이후 전적은 12승 8무 1패, 아시아팀 상대로는 부진했지만 우루과이, 콜롬비아, 칠레 등 강팀과의 경기에서는 좋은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최근 좋지 않은 흐름 속에서 브라질과의 경기를 통해 본인 플랜이 강팀을 상대로도 통한다는 것을 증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친선 경기이지만 두 팀 모두 최근 경기에서 승리가 없어 결과에도 신경을 써야 하는 상황입니다. 브라질은 7월 코파 결승 이후 승리가 없고 우리 대표팀은 북한, 레바논 원정 2연속 무승입니다. 특히 브라질은 승리를 가져가지 못할 경우에 내년까지 무승이 이어지기 때문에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할 것으로 보입니다. 역대 전적은 1승 4패로 우리 대표팀이 열세이고 가장 최근 맞대결은 13년도에 서울에서 가진 경기입니다. 당시에 네이마르, 알베스, 마르셀루 등 호화 멤버로 방한했고 네이마르와 오스카의 골로 브라질이 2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이번 경기 예상 선발 라인업입니다. 먼저 골키퍼의 알리송, 수비의 다닐루, 마르키뇨스, 티아구 실바, 산드루, 3선의 아르투르, 파비뉴, 2선의 제주스, 쿠티뉴, 히샬리송, 최전방의 피르미누입니다. 네이마르는 부상이고 자국 리거는 이번에 소집되지 않으면서 다니 알베스도 제외되었습니다. 약간의 로테이션이 있겠지만 최대한 베스트 전력을 꾸려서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다음은 한국의 예상 라인업입니다. 골키퍼의 김승규, 수비의 이용, 김민재, 김영권, 김진수, 미드필더의 권창훈, 주세종, 정우영, 이재성, 최전방의 손흥민, 황의조입니다. 본인의 플랜이 잘 통하지 않고 있는 벤투 감독은 이번에는 다르게 전략을 들고 오지 않을까 예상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번 경기 예상 스코어는 1대1 무승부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브라질은 A매치 5경기 연속 무승에 치치 감독 경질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브라질은 이겨야 본전, 우리는 상대적으로 부담이 덜하기 때문에 더 편한 상태에서 경기를 치를 것으로 보입니다. 강팀을 상대로는 계속 잘해온 만큼 지난 두 경기와는 다른 경기 양상일 것으로 보입니다.